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총회 선거관리위원회를 고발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독신문 제2423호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제109회 총회 선거관리위원회 제3차 전체회의를 2월 15일에 총회 회관에서 개최하여 총회 선거규정 제3장 9조 6항을 제105회 총회에서 개정한 동일 직책에는 2회만 입후보가 가능하다. 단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법률에 관한 해석을 논의하기 위한 회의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장시간 논쟁을 거듭하다가 엉뚱하게도 부총회장 출마 경력을 소급 적용한다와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를 놓고 투표를 하여 15인 중에 1명은 기권하고 7대 7의 동수로서 부결되었습니다. 더더욱 가관인 것은 재투표를 실시한 결과 7대 8이 되게 하여 소급 적용한다라는 해석을 내렸다고 하니 어안이 벙벙합니다. 법리 해석을 논의하다가 투표로 해석을 내렸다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법 규정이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법치를 팽개치고 인치를 하는 이런 문외한들에게 총회의 중대한 일을 맡긴 것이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민창기 목사의 신분이 밝혀진 이상 민창기 목사의 제109회 총회 부총장 추천의 정당성에 대한 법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필자는 민창기 목사를 만난 적도 없고 전화 한 통화 해본 일도 없습니다. 다만 총회가 법치를 하도록 선도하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016년 제101회 총회 당시 선거 규칙은 부총회장은 2회만 출마할 수 있다 였는데 2020년 제105회 총회에서 모든 선출직은 동일직에 2회만 입후보할 수 있다. 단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개정하였습니다. 즉 개정 내용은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단항만 추가된 것입니다. 따라서 제105회 총회 이전에 출마했던 경력은 모두 삭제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민창기 목사는 2018년 제103회 총회 시에 제1차 부총회장 입후보를 하였고 2021년 제106회 총회 시에 제2차 부총회장 입후보를 하였으니 제103회 총회 시에 입후보한 것은 법을 개정한 제105회 총회 이전이므로 소급 적용할 수 없어 입후보 경력이 삭제되었고 제106회 총회 시에 입후보한 것은 제105회 총회 이후이므로 입후보 경력이 살아나 있다는 것이 법리 해석입니다. 결론적으로 민창기 목사는 제105회 이전인 제103회 총회 시의 후보 경력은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제105회 개정법에 의하여 삭제되었고 제106회 총회 시의 후보는 제105회 이후이므로 후보 경력이 법에 의하여 살아있는 것이 명백한 법리입니다. 이상과 같은 법리에 의하여 민창기 목사는 제109회 총회의 부총회장 후보는 제2차 후보가 되므로 후보자로서 아무 흠이 없고 정당한 권리 행사임을 선거관리위원회는 명심하고 소급 적용한다라는 해석을 취소하시기를 바랍니다. 첨언컨대 선거의 우선의 선결의 우선의 원칙과 후결의 우선의 원칙에서도 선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선결의 우선의 원칙은 회기가 같은 한 회기에서 결의한 것은 먼저 결의한 것이 우선 유효하고 후 결의 우선의 원칙이란 회기가 다른 회기에서 각각 결의했을 경우에는 후 회기에서 결의한 내용을 우선 유효하게 하는 법리입니다. 본 원칙에 의하여서도 회기가 다른 회기인 제101회기의 결의와 제105회기의 결의 중에 후결의인 제105회기의 결의에 추가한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한 개정안에 의하여 민창기 목사는 제109회 총회 부총회장 후보 자격에 하자가 없음이 명백하게 법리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109회 총회 시에 민창기 목사님은 부총회장에 후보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선거관리위원회 회원들은 명심해야 합니다.